네, 김정재입니다. 홈쇼핑, 홈쇼핑 대표님, 네. 아까 질의 좀 이어가겠습니다. 그 아까 저기 그 모 제품 제이디 코리아 인터내셔널 그 모 제품입니다.
네.
제품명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그 대표님께서 십팔 년 칠월 이일 날 업무를 시작하셨고요.
네.
칠월 사일 날 그 품질과 포장 문제에 대해서 보고를 받다가 칠월 팔일 날 방송하기로 되어 있는 이 A 제품이라는 이 제품을 이틀 전에 방송을 못하게 합니다.
네.
못하게 됩니다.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아까 말씀 길게 하려고 제가 짧게 정리를 해드리면 사장님께서 포장재에 그 상품명에 이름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안 되고 질기다. 고기가 질기다. 그래가지고 그 직원이 그, 그 A 회사에 A 회사 제품 회사 영업이사와 통화를 해서 야 이러이러하니 내일 모레 방송은 안 되겠다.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 그 사장이 그 회사 사장이 듣고 열이 받은 거죠. 그래서 친구의 아들을 시켜가지고 아들의 친구를 시켜가지고 청와대 청원을 올립니다. 이게 사건의 개요인데요. 어, 사장님께서는 뭐 제가 계약서를 봤습니다. 계약서를 보니까 이 기본 계약을 보면은요, 미리 이 제품은 이 갈비탕입니다. 말하겠습니다. 이 갈비탕은 이전에도 벌써 방송이 쭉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상 기본 계약을 맺고 이 회사에 저 우리 홈쇼핑에서 현장을 살펴보고 상품을 판매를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당일 당일 어, 방송하기 전에 한 이 주 전 또는 며칠 전에 이 방송 계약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틀 전에 갑자기 사장님이 새로 오셔서 내 입맛에 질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이 안 된 겁니다. 삼계탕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전형적인 갑질입니다. 갑질이 뭡니까? 대표님. 자기의 우월한 계약관계, 갑을의 관계에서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이용해서 우월한 지위를 이용해서 을에게 내 마음대로 제멋대로 하는 게 그게 갑질입니다. 상대를 괴롭히는 게 갑질입니다. 육체적, 경제적, 정신적 괴롭히는 게 갑질입니다. 이 사장은 모레 저기 이틀 뒤에 방송한다는 게 갑자기 안 된다 그러고 다른 걸로 바꾸라 그러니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자, 이게 결국은 또 그렇게 변명을 하시겠죠. 더 좋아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 더 영업 실적이 올랐다. 그건 나중에 일입니다. 그건 더 나중에 했어도 되는 건데 사장이 바뀌자마자 이렇게 한, 한 일이 과연 통상적인 일이냐 물어봤더니 조금 전에 저하고 지, 통, 지, 저기 통한 직원이 이거는 통상적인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이 제품이 처음 방송하는 거면 또 이해를 합니다. 지금까지 잘 방송하고 있다가 이런 일이 벌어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본 계약을 체결한 상태고 그 제품을 이미 이 회사 홈쇼핑에서 받고 그래서 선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계약을 맺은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만큼은 대표님께서 갑질을 했다고 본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향후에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만약에 이런 일이 발생할 시에는 기본 계약부터 제대로 맺었는지 신의 성실의 원칙에 의해서 최소한 그 기본 계약을 맺은 그 상황에서는 뭐 한두 달 전이라든지 이때 알려주는 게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인정하십니까?
아, 존경하는 의원님, 어, 제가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잘, 제일 잘 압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그건 나중에 대답해 주세요.
네.
시간이 좀 많이 가니까요.
예, 그런데 어쨌든 저 국정감사에서 계속 지적이 되어 왔었고요.
자, 그 다음 네.
그리고 존경하는 정우택 의원님께서는 오히려 이게 어, 그 빅밴드의 밴드의 갑질이 아니냐 할 정도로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가 됐던 사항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적어도 제가 어떤 회사의 대표라면 제 상품이 이틀 전에 저는 연락해서 갑자기 바꾸라는 걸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협의 없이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아, 협의 당연히 있죠. 이게 바로 갑질이라는 게 협의 있는 거예요. 갑을관계에서 자기의 우월한 지위를 이용해서 나 상대 을에게 마음대로 하는 게 이게 갑질이에요. 당연히 협의하죠. 협의의 위치가 갑을이 왜 있습니까?
저희는 공공기관으로서 소비자 이익도 생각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전에는요? 그 이전에는 그러면은 다 엉터리를 했다는 겁니까? 이 제품을 계속 팔았는데요.
그래서 제품이
소비자 이익은, 자, 소비자가 이익을 안 보면 소비자는 안 사 먹으면 되는 거죠. 그 소비자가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제품으로 대체를 했고요.
소비자 판단하는 거고요. 다음에 계약을 안 했어야죠. 왜 기본 계약을 맺었습니까?
네.
기본 계약을 맺은 홈쇼핑의 일차적인 잘못이 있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만하시죠. 그만하시죠.
네.
예. 자, 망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판매 수수료 이십 퍼센트 때문에 지금 자본 잠식이 일어났다고 생각하는데 판매 수수료 얼마를 올리면은 괜찮겠습니까?
아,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이 있죠.
이를테면은 송출 수수료를
그러니까 잠깐만요. 판매 수수료 이십 퍼센트 때문에 이거 지금 자본 잠식이라 이것만은 아니죠. 원인이.
아닙니다. 그 아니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 거죠.
제일 큰 원인은 거기 이 판매 수수료에 있습니다.
얼마를 올려야 됩니까?
어, 아닙니다. 이십삼 퍼센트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판매 수수료를 높이는 것보다는 송출 수수료를 낮추거나 의무 송출을 하는 것이 중소기업들한테 더 유리하다. 왜냐하면은 송출 수수료가 의무 송출로 되면은 판매 수수료 오히려 더 이십 퍼센트에서 조금 더 깎을 수도 있습니다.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재승인을 받을 때 그런 얘기를 하고 제대로 받았었어야죠.
네, 네. 네, 뭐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없어, 없었습니다.
재승인을 받으려고 홈쇼핑인데, 아니 뭐 이전 사장님도 보니까 아까 김세현 그 의원님 방에 계셨던 지금 상임이사님 추천을 전 그 제가 누가 추천했냐고 그랬더니 두 사람 이름이 나왔습니다.
네.
윤한근 진청유통 대표 이천이 년 문재인 후보 안, 안동 삼 대 위원장님이 추천하셨고, 그다음에 중소기업 유통센터 전 대표인 임동문 대표께서 두 분이 추천을 하셨다고 합니다.
저를요?
아니요.
네. 아, 감사합니다.
김세현, 네, 감사님이요. 감사님 지금 연봉이 일억 이상.
되는 걸로 다 알고 있는데 지금 뭐 애를 쓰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판매 수수료만으로 이유를 돌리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네, 네. 이 분 더 줘요.
대로 그 아까 김태년 그 의원님 전 보좌관이신 지금 감사님은 추천자를 제가 알아보니까 전 유통, 어, 저 중소기업 유통센터 전 대표인 임등문 대표와 그다음에 윤한근 이천십이 년 문재인 후보 안동 선대위원장 이 두 분이 추천하셨다고 답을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적하는 거예요. 지금 뭐 다 낙하산 좋습니다. 근데 제대로 하시라고요. 제대로. 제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오자마자 칠월 이일 날 되자마자 바로 방송을 이렇게 어떤 특정 제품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방송을 바로 중지시켜놓은 갑질이라고 보는 게 본의원의 생각입니다. 나중에 답해 주십시오. 자, 그다음에 신용 그, 아, 그 기술보증기금 예, 잠깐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어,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간단하게 했습니다. 지금 대외 변제액이 매년 십팔 증가해서 지금 최근 오 년간 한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기본재산은 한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예.
그리고 구상채권 회수율도 회사, 회수액도 당연히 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고 회수율도 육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지금 그 나쁜 상황으로 계속 달리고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 뭐 이 표는 시간 관계상 간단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이거 지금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어, 이런 문제가 최종적인 문제는 이게 뭐냐면 이렇게 계속 부실 운영으로 악화되면은 결국은 우리 국민 혈세로 최근 오 년간 삼천삼백억 원에 달하는 걸로 돈을 메꿔줍니다. 이게 가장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고 특히나 이 보니까 저기 채권 회수율하고 관련해서 보니까 채권 전담 인력도 지금 백사십삼 명에서 삼십일 명이나 감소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로 그 가장 그 원인이 보증사고 관리 능력에 비해서 지금 보증, 보증 규모가 너무 어,
예. 그 기금의 재정 건전성 측면에서는 지금 십삼 점 칠 배 가까이 운영 배수된 게 좀 risky한 건 맞고요. 적정 배수는 십이 점 오 배로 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보증 규모를 대폭 확대한 게 가장 큰 원인이고요. 그에 따라 대변주도 늘었고 사고율은 지금 사 퍼센트대 중반이 그 서스테이너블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어서 그렇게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원님 지적하셨듯이 그동안에 채권관리 쪽이 좀 소홀한 측면이 있어가지고 내년에 신입사원 채용을 할 때 채권 전문 인력도 좀 확대를 하고 그 기능 강화를 좀 그 저기 하고요. 특히 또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릴 거는 원금 감면 제도를 실시를 했더니 그 종전보다 훨씬 회수율이 느는 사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계속 보완 방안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저희 재정 건전성 문제는 저 하여튼 저희 숙제인 건 맞습니다.
예. 네, 다음은 존경하는 홍인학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